통일신라 시대 후기 제사십이 대 흥덕왕 때 장보고라고 하는 매우 특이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용맹함과 모험심이 강한 그는 소년의 몸으로 서해 바다를 건너 당나라 서주 땅으로 들어가 고생 끝에 무령군의 소장이라는 높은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어느 날 당나라 해적들이 남해안 내륙까지 들어가 신라 사람들을 붙잡아 노예로 팔아넘긴다는 사실을 알고 화가 난 그는 무령군 소장 자리를 버리고 신라로 돌아와 임금에게 그런 사실을 보고하고 당나라 해적들을 소탕하는 청해진 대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지방민으로 일만 명의 민군 조식을 모아 청해진을 설치하고 당나라 해적들을 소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해상권을 잡고 해적들을 완전 소탕하여 바다의 평화가 이룩될 무렵, 그때 신라 조정에서는 왕위 다툼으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왕위를 노리던 김우징이 경쟁에서 밀려나 청해진으로 도피하여 장보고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의협심이 강한 장보고는 김우징을 도와 반란을 일으켜 민애왕을 죽이고 그를 임금으로 삼았습니다. 장보고는 그 공로로 감의군사에 올랐습니다. 신무왕에 이어 문성왕이 등극하자 진해 장군이 된 장보고는 일본과 중국 사이의 삼각무역을 크게 일으켰습니다. 문성왕은 신무왕과 약속한 대로 장보고의 딸을 두 번째 왕비로 삼으려 했으나 장보고의 힘을 두려워한 대신들의 반대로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장보고가 불만을 품고 기회를 엿보고 있을 때 불안을 느낀 조정에서 자객 염장을 보내 장보고를 죽였습니다.